안녕하세요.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입니다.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는 경제 이슈와 경제 상식을 키워드 중심으로 풀어나가는 팟캐스트입니다. 네이버 오디오 클립과 아이오에스 팟캐스트, 팟빵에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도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 많은 구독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서는 경제 유캐스트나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리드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팟캐하는 김 기자입니다. 예, 오늘 내용은 그 노후파산에 대한 내용이고요. 예, 노후파산 좀 약간 좀 으스스한데요.
네. 네, 저 처음 이 키워드를 <laughs> 들었을 때 <laughs> 무서웠어요.
예, 예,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일본 도쿄 미나토구에 거주 중인 다시로 다카하시 씨가 계신데요. 이천십사 년, 아, 이천십삼 년 일본 엔에이치케이가 다시로 씨를 취재하러 갔을 때 그의 나이가 여든세 살이었대요. 그는 다섯 평 안 되는 좁은 집에 살고 있었고요. 부엌이 한 평, 한 평 반, 뭐 방이 세 평 정도 되는 집에 살고 있었던 것이죠. 거의 뭐 저희로 지금 땅콩집 요런데.
예.
예. 근데 그는 그 경제적으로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두 달에 한 번 찾아오는 연금 지급일이 가까워지면 음식 살 돈이 없었던 거죠. 그 잘 먹지 못하다 보니까 그 연세에 마른 체구를 유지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다시로 씨가 받는 연금은 육십오만 원의 국민연금과 회사원 시절 적립했던 후생연금을 합쳐서 월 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본의 독거 고령자의 절반이 월 백만 원의 연금도 받지 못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뭐 이렇게 적은 액수는 아니라고 해요.
예.
예. 한 달 수입 백만 원 가운데 집세로 육십만 원을 내면, 아, 이건 참 고쳐야 될 부분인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아, 집세가 너무 세네요.
나머지 사십만 원을 갖고 한 달 생활을 해요. 공공요금과 보험료를 내면 이십만 원을 내, 내죠. 그 다음에 이 이십만 원 정도의 생활비를 갖고 식비를 냅니다.
음.
보통 식사가 천원 숍에서 먹는 국수 정도인데요. 집세 부담이 커요. 그래서 좀, 좀 싼 데로 옮기거나, 일본도 빈집이 되게 많잖아요.
예. 예.
근데 이사 비용 자체가 없어서 움직이기 쉽지가 않대요. 목돈이 들잖아요.
아, 그쵸.
새롭게 또 일본은 또 문화 자체가 이런 또 뭐 몇 달치 또 한꺼번에 주는 게 있더라고요.
예.
또요.
아, 오 평이 안 되는데 육십만 원이면 정말 비싼데요.
충격적이죠. 예, 근데 고급 주택가 근처긴 해요. 이쪽이요.
음.
그래서 빨리 나오셔야 되는데 목돈이 없으시다 보니까 다시로 씨의 그 노후가 빈곤해진 것은 그가 젊은 시절 게을러서였을까요?
네.
다시로 씨는 고도 성장 시절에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매일 출퇴근하는 회사원이었고요. 뭐 사십 넘은 나이에 작은 술집을 차렸고 뭐 경기 악화로 도산하고 말았지만 음, 그래도 일도 바빠서 결혼도 못할 정도로 열심히 일을 했어요.
예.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젊었을 때는 자신의 노후 같은 건 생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매일 바쁘고 매일이 즐겁죠. 그래도 열심히 일해왔는데 설마 이런 노후를, 노후를 맞이할 생각을 못했어요. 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던 사람도 노후 파산에 처할 수 있다라는 이 가혹한 현실에 몸소리가 난다고 저자는 서술했어요.
음.
엔에이치케이 스페셜 제작팀이 쓰고 어, 김정환님이 옮긴 다산북스의 책 장수의 악몽 노후 파산의 한 챕터예요. 이 책도 보니까 많이 인용이 되고 좀 유명한 책인데 이 책에는 다양한 노인의 사례가 나오는데요.
예.
다시로 씨처럼 한 번의 사업 실패를 맛본 경험도 있는데 대부분은 평범하게 직장생활을 하시다가 은퇴하고 그 이후 경제 활동을 못하면서 빈곤에 빠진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특히 또 이런 경우 부부로 같이 사실 때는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 백삼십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다가 한 분 돌아가시면은 반으로 뚝 끊어지는 거예요. 육십오만 원으로 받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은 당장 생활이 어려워지시게 되니까.
그쵸. 집세를 둘이 나눠서 내다가 한 명이 다 부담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꽤나 힘들죠.
그쵸. 네. 예. 그 요런 사례가 꽤 많은가 봐요. 그 책에서 보듯 초고령 사회를 맞은 일본은 현재 노후 파산에 대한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진짜 파산했다라는 게 아니라 연금에 기대어 살 정도로 경제적인 능력이 떨어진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음. 예.
거의 극빈층의 삶을 사는 건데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세대당 수입이 좀 감소하고 있고 또 고령자 일 인당 연금 수입이 좀 줄고 있고요. 또 독신화 현상도 감, 가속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 살면은 그래도 연금을 둘이서 받아서 할 수 있는데, 그쵸?
예.
노후 파산의 계기는 뭐 병이나 부상 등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자력으로 부담할 수 없게 생활이 되면, 어, 없게 되면 생활보호를 받게 되고 이러한 절박한 상황에 처해지면 연금만으로 빠듯하게 생활을 꾸려나가야 하는 노후 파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저축해 놓은 돈이 있다고 해도 뭐 노후 파산이 늦어지는 거지 피하기 어렵다고 해요. 암 같은 병이라도 걸리면 자신은 물론 뭐 자식들에게도 크나큰 재무적 부담을 안기게 됩니다. 결국 이 오래 사는 장수의 역설, 이 장수의 비극이 일본 사회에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은퇴 이후에 너무나 긴 시간을 소비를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건데 사실 모아놓은 게 또 금방 또 떨어지기 마련이잖아요, 또요.
예.
하, 그렇지만 사실 지금 일본 노인들의 세대는 일본이 그 고성장하던 시절에 그 취업에 큰 어려움 없이 뭐 잘했고 또 잘 살아왔던 세대예요. 뭐 평생 직장이라고 하잖아요. 정년도 보장이 돼 있었고 게다가 집이나 부동산 자산 매입도 그 어떤 세대보다 쉬웠다고 합니다. 일본의 가계금융 자산 규모는 일경 칠천조 원이라고요. 어, 경이란 단어를 참, 예, 그죠.
<laughs> 네.
우주에서나 쓸 수 있는 단어라고 생각했었는데 미국 다음으로 크고요.
이 중 칠십 퍼센트를 육십 세 이상의 고령 세대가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그만큼 세대 간의 빈부차가 심하고 그리고 그 이 노인 세대가 확실히 고도성장 혜택을 많이 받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런 일본에서도 노인 간의 양극화가 나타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육백만 명 중 이백만 명이 파산 상태에 빠져있다는 얘기마저 나와요. 그간 쌓아놓았던 자산 등이 병으로 소진되거나 아니면 너무 오래 사셔서 더 이상 쓸 돈이 없어서 연금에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
이럴 때는 뭐 국민연금 같은 거 의존을 해야 되는데 이 경우는 많아야 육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고갈 속도로 봤을 때 우리도 이후에 국민연금 받게 될 때 이 정도밖에 못 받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노인들은 오래 살고 전적으로 연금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들의 증가는 국가 재정에도 부담을 줄 수밖에 없어요. 더욱이 일본은 생산 연령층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전 세계에서 지금 최초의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나라지 않습니까?
네.
결국 저성장 상황에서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특히 노인들을 부양할 젊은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은 음, 지방으로 갈수록 훨씬 더 심해집니다. 농촌이 사라지는 거예요. 지방 도시 경제가 붕괴되고 자원이 없는 일본에서 이런 인적 자원과 시스템의 붕괴는 국가적 위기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해요. 그 세금을 내는 생산 가능 인구는 줄고 나라에 전적으로 의존해 살아야 하는 노인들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정부의 재정 부담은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노후 파산이 결국 정부의 국가 부채 증가, 뭐 극단적인으로 따지면은 뭐 정부의 파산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그렇게 되겠죠.
음.
일본의 국가 부채는 이미 또 실제로 세계적인 수준이에요. 일본의 공공부문 부채는 이천십삼 년에 이미 지디피의 두 배 수준을 넘었습니다. 당시에 십조 사천육백억 달러로 집계됐어요. 사실 이런 부채는 그간 일본이 돈을 풀어 경기를 살리려고 한 경기부양책 결과이기도 하지만 노동인구의 감소와 노인인구의 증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뭐 일본이 그리스와 같은 모라토리엄 위기로 가지 않는 것은 일본 국채의 대부분을 또 일본 국민들이 쥐고 있기 때문이죠.
음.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일본 정부가 경기 부양을 한다거나 공공사업을 하기 위해 내는 국채 대부분을 은행 등 일본 국내 투자자가 사들이는 거죠.
예.
그리스나 이탈리아 같은 남유럽 국가들처럼 이렇게 외부 채권자들이 휘둘리지 않는 게 그나마 일본 입장에서는 다행스러운 거예요.
그쵸. 막 일, <clears throat> 일본 은행이 일본 정부한테 빨리 돈 갚아 이러진 않을 테니까요.
<laughs> 그쵸. 그리고 얘네들은 찍어내면 되잖아요, 또.
예.
네, 엔화를.
그런데도 뭐 마냥 이런 상황을 계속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어느 정도 한계점에 부딪히면 노인들에 대한 복지는 줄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노후 파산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현재 일본 사회가 안고 있는 고민이자 딜레마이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
예, 우리는 어떨까요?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최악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재정위기를 겪고 있는 남유럽 국가들과도 비교해봐도 부끄러운 수준이에요. 육십육 세 이상 노인들의 빈곤율이 사십오 퍼센트에 사십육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이 위권 국가 이십 퍼센트라는 걸 감안하면 압도적이죠.
오, 굉장한데요.
예. 오이시디에서 빈곤의 정의는 해당 국가 전체 국가, 그러니까 오이시디에서 빈곤의 정의는 해당, 어, 전, 국가의 전체 가구 중에 중간 소득의 반도 안 된 소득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를 해요.
네. 아. 그러니까 중간 소득의 이분의 일 이상으로 생계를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예. 예. 그러니까 평균이 아니라 뭐 가계를 가장 못 버는 데부터 잘 버는 데까지 쭉 세워놓고 가운데를 딱 봤을 때 거기에 중간에도 안 된다는 그 반의 그 중간점에 반도 안 된다라는 게 우리 노인들의 현실이 되는 거죠.
네. 예. 음. 예.
게다가 우리나라 인구 구조도 빠르게 일본 닮아가고 있어요. 노인도 늘어나고 생산 인구가 줄어드는 거죠.
맞아요.
출산율로 봤을 때는 더 심각한 것 같아요.
네.
예. 더욱이 뭐 일본 노인은 노인과 우리 노인들 비교해 봤을 때 우리 노인들의 상황이 더 심-, 열악합니다. 일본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약 삼십 년 동안 고도 성장을 했어요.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으로 많은 돈을 벌어왔고요. 또 세계 최대 순자산국으로 그 기간에 일했던 일본 노인들은 자산을 모을 시간이라도 있었죠. 우리 노인, 노인들은 어떤가요?
음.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는 가난에서 벗어나느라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 들어와서 천구백구십팔 아이엠에프 금융, 구제금융 전까지 약 십 년 정도 그나마 그때 일했던 세대들이 자산을 모으고 돈을 모을 수 있었던 그런 거였죠.
네. 네. 너무 짧아요.
그쵸. 다시 말하면 이 세대 전후로 자산을 형성할 만한 시간적 여유나 기회가 적었다라는 거예요.
예.
게다가 교육비나 여러 가지 지출로 또 많이 또 쓰셨고, 현 시점으로 봤을 때 현재 서울의 아파트 집을 사려면은 뭐 이십 년 넘게 일해도 가능할까 말까 모르겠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 크지 않았고 차근차근 월급을 모으면 뭐 수년 내 아파트를 살 수 있었다고 해요.
네.
그런데 그 시간 일본은 삼십 년에서 뭐 사십 년까지 이른다고 치면은, 그리고 순채권국으로 그간 쌓아놓았던 국제 자산으로부터 돈을 좀 많이 벌고 있지만 우리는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같은 초고령 사회를 맞았을 때 한국 사회가 겪는 충격이 더 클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물론 뭐 윤미드님이랑 저랑 노인이 됐을 때, 예, 이건 더 심각해지겠죠.
네. 음, 그럴 것 같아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뒤입니다. 예.
예.
그렇다면 이 공적연금이 이 자리를 채워줘야 하는데 우리의 공적연금은 노인들이 생계를 유지시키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예.
기초연금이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래요. 이 돈을 갖고는 살 수가 없어요.
어, 절대 살 수가 없죠.
예. 국민연금도 앞으로 뭐 기대하기 쉽지가 않고, 게다가 우리 생산 가능 인구도 줄어드는 가운데 정부 부채는 늘 수밖에 없어요. 정부에 기대해야 하니까요. 지난해 지디피 대비 한국 정부의 정부 부채 비율은 사십 점 일 퍼센트예요. 일본 이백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을 보면 다행스럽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막 늘릴 수가 없긴 해요. 게다가 가계부채가 또 억누르고 있죠. 이게 우리 가계의 빈곤을 부를 수 있는 폭탄이 될 수 있거든요. 이 빈곤해진 가계는 삼십 년 뒤에 파산 노인으로, 노인 파산으로 이어지는 거겠죠.
예.
연금 등 공공장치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다시 노동 현장으로 뛰어들거나 이것도 안 되면 뭐 폐지를 주우러 가야 되는 상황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노인들의 현실이고요. 그리고 자칫 앞으로 우리들에게 닥칠 수 있는 오싹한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시대 자체가 일자리가 예, 쉽지 않고 고용 없는 성장도 계속하고 있고, 윤리드님 모아놓은 자산, 그렇죠.
많지 않죠. 예.
예, 그러니까 예, 노후 파산이 오싹했던 이유가 다 있는 거잖아요.
<laughs> 묻지 마세요. 네. <laughs>
그렇죠?
예.
그 책에 나온 노인 누구도 어느 한 명도 젊은 시절 게을렀거나 대충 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들 누구도 자신이 이렇게 빈곤한 상황에 처해질지 몰랐다고 했죠. 그리고 장수라는 게, 오래 사는 게 이렇게 비극이 될 줄 몰랐다고 합니다.
네.
그 평범 소시민으로 사는 우리 입장에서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 뭐 자산을 모아야 한다, 뭐 이런 말은 쉽죠. 그렇지만 실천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현실이 또 안 따를 수 있는 거고요.
예.
더군다나 암과 같은 불의의 병을 앓게 된다면 모아놓은 자산을 까먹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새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오래 사시다 보니까 저희 윗세대의 뭐 부모님들은 또 그분들도 부양해야 되는 해느라 또 자산을 못 모으시고, 예.
예. 네. 또 못 모시고.
필연적으로 우리, 우리 중 다수는 노후 파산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지금 필요한 것은 그때를 대비하고 뭐 여러 과정을 좀 놓는 거죠.
예.
아이를 많이 낳는 방법일 수도 있는 거고, 그 아이가 사교육 없이 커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고, 해외 이민을 뭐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북한과의 경제적 통합 등의 다양한 방-, 방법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급속히 늙어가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봐요.
예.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노후 파산, 노인 빈곤에 빠진 어르신 그 어느 누구도 젊은 시절 자신이 그렇게 되리라 생각을 못했습니다. 노후 파산이 곧 나에게 닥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본인 인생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laughs> 무서운 내용입니다, 오늘은.
음. <laughs>
그 부분이 정말 좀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 그 어느 누구도 어, 젊은 시절에 게을리하지 않았고 열심히 일했는데, 그런데 노후에 가서 또 이렇게 빈곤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점이 사실 이게 희망이 없다는 의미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좀 착잡하게 만듭니다.
네. 그 모습을 저희가 옆에 옆나라 일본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나마 일본은 자산이라도 모아놓은 게 있는데 우리는 그것조차 없으니까.
예.
예.
저희가 큰일 났어요, 지금.
<laughs>
<laughs> 저희가 노후가 됐을 때 저희 그 이후 세대들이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생산 활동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laughs>
예. 음. 그렇죠. 예. 저희 자체도 모아놓은 돈이 없고, 그것도 저희 부모님도 오래 사실 거잖아요.
예. 예, 저희 부모님도 부양을 해야 되고 지금 모아놓은 돈은 많지도 않고
그쵸. 예. 애들도 키워야 되고. 그쵸. 그러면은 천상 정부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건데,
그렇다고 뭐 정부가 진짜 뭐 돈 화수분도 아니고 돈을 끝없이 네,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쵸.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네. 어쨌든 간에 누구나 노후 파산의 상황에 닥칠 수 있다는 걸 미리 생각을 하시고 마스터 플랜을 짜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무조건적인 뭐 그래서 뭐 사교육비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좀 줄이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예.
장기적인 계획을 좀 사용하는 게, 쓰는 생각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댓글이 평범한 시민들의 경제 생활을 보다 건강하게 바꿉니다.
오늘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